우리가 영어로 논문 작성할 때 아주 사소한 문법 실수들도 많이 범하곤 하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씩만 improve를 시켜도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은 특히 이런 실수들을 하나씩 지적받을 때마다 기억해 놓았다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누구나 배울 때는 실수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하고 뭐 저도 학생 때는 실수를 많이 했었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실수할 수 있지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수를 통해서 배울 수 있다는 것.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영어 논문 작성할 때 자주 나오는 실제 사례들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문이 있는데 여기서 뭐가 틀렸을까요? 언뜻 보면 이제 틀린 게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디가 틀렸냐면은 이 부분이 틀린 거예요. 이 부분이. 이렇게 명사 플러스 is difficult to 이런 형태로는 쓰지를 않아요. 이, 이 형태가 틀렸다는 거예요. 무조건 it is difficult to 이런 형태로 써야 돼요. 근데 이걸 굉장히 자주 틀려요, 우리가. 왜냐하면 한국말로 그냥 번역을 하면 이것이 이거 하기 힘들다 이렇게 그냥 번역이 되기 때문에. 근데 절대로 그렇게 쓰지 않고 it is difficult 이렇게 써야 된다는 것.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어, 여기서는 뭐가 틀렸을까요? 이거는 예전에 한번 본 사례인데 뭐가 틀렸을까요? 이건 이제 수의 개념이죠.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약한 게 관사, 그다음 수 이런 거죠. 그러니까 레이저 펄스, 엑스레이 펄스 각각 하나씩이기 때문에 두 개죠. 두 개면 복수기 때문에 단수형으로 쓰면 안 되고 pulses라고 써야 되겠죠. 그래서 꼭 붙여야 된다. 그 다음 여기서는 뭐가 틀렸을까요? 이것도 사실은 기본 중에 기본이죠. 여기서 동사가 decays인데 concomitant라는 게 뭐뭐와 함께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동사를 꾸미려면 부사를 써야 되고 명사를 꾸미려면 형용사를 써야 되는데 여기에 이게 형용사라는 게 문제죠. 동사를 꾸미려면 이거를 부사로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concomitantly라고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 여기는 뭐가 틀렸을까요? 그냥 이 문장만 놓고 보면 틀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은 맞은 문장일 확률도 맞아요. 그런데 이제 문맥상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어떤 상황을 이럴 경우에는 어떤 밴드가 뭐 이 사이에서 존재를 하는데 이백 femtosecond 전에 존재한다 이런 의미로 쓸 때는 이백 femtosecond 전에는 이렇게 했다가 그 다음에는 달라진다는 어떤 그런 의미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이 있는데 어떤 상황이 그냥 쭉 간단 말이에요. 이 시간에 따라서 어떤 상황이 쭉 가요. 그러면 어떤 이 시간 시점 이전으로 이게 일어난다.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똑같이 일어나도 before를 쓸 수 있어요. before and after. 이 상황이 안 달라져도 before를 쓸 수 있다. 그런데 쭉 가다가 어떤 상황이 어떤 이 시점 기준으로 달라진단 말이에요.
이, 이때는 before보다는 until을 사용하는 게 좋다는 거죠. until. 이때까지 이랬고 그 다음에 달라진다는 그런 의미로 사용할 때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논문 쓸 때 어떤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설명할 때는 until을 써야 된다. before보다. 그래서 이 경우에 설명을 해놨습니다. 이 경우에는 before보다는 until이 낫다. 그래서 이백 femto까지의 상황, 그 상황 이후에는 달라진다는 것을 의미할 때는, 그런 문맥상에서 사용할 때는 until을 사용하는 게 낫다. 그리고 우리가 영어 논문으로, 연구 논문을 쓸 때 대부분의 경우에 그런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하죠. 그래서 before보다는 until을 사용하는 경우가 훨씬 많다. 뭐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앞에 문장에서 이어지는 건데 뭐가 잘못됐을까요? 이런 문장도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 이 however를 전에 문장이 하나 있고 이후에 문장이 하나 있죠. 그 문장과 문장을 지금 however가 연결해 주는데 이게 잘못된 겁니다. 왜냐하면 however는 접속사가 아니기 그래서 우리가 이 접속사랑 부사, 접속 부사를 굉장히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접속사는 뭐 and, but 이거는 두 문장을 이어줄 수가 있고 일반적으로 두 문장 사이에 위치하죠. 그 다음에 다른 종류의 접속사가 있는데 종속 접속사죠. 그거는 두 문장 중에 한 문장 앞에 위치하는데 얘를 보면 더 잘 이해하겠죠. Although, unless, if, even though, though, as for 이런 경우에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두 문장을 이어줄 수가 있어요. 근데 접속 부사는 두 문장을 이어줄 수가 없어요. 그냥 부사, 문장의 의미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해 주는 거죠. Moreover, besides, furthermore, however, nevertheless, thus, therefore, otherwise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그냥 의미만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문장과 문장을 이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나왔던 however, 문장을 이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는 것은 틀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수정하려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But을 사용한다든지 however랑 비슷한 뜻이니까 but, 아니면 문장을 끊고 이렇게 끊어버리고 새로운 문장을 시작하면서 however를 사용하면 되겠죠. 요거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 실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억하는 것이 좋겠습니다.